찬송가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 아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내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 하느냐? 속이려느냐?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나와 변론할 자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욥기는 욥과 세 친구들 간의 논쟁이 삼 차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데요. 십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제일 차 논쟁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 본문은 마지막 소발의 말에 대한 욥의 답변입니다. 이 십삼 장은 욥이 친구들의 변론이 무가치하다라고 비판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자기가 직접 나가서 자신의 무죄를 변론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어제 본문에서 욥이 열거했던 하나님의 뛰어난 통치에 대해서 욥이 보았고 듣고 깨달았다라고 말합니다. 욥은 하나님의 뛰어난 통치와 섭리에 대해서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깨달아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욥은 친구들이 아는 정도는 자신도 이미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섭리에 대해서 친구들보다 더 깊은 통찰을 갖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욥은 삼 절을 보시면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하나님과 변론하려 합니다. 이 변론하려 하노라, 더 정확한 번역은 변론하기를 열망한다입니다. 욥은 어제 친구들이 이 욥은 친구들이 아닌 하나님께 직접 자신을 변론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십일 장에서 소발은 욥에게 미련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네 손에 있는 죄를 치워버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알지도 못하고 함부로 말하는 이 소발의 말을 들으면서 제 마음까지도 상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욥의 입장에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욥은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다. 환자를 제대로 치료하는 의사가 아니라 진단도 제대로 못하는 쓸데없는 그런 의사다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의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입이라도 다물고 있으면 너희의 무식이 탄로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말을 듣고 싶지도 않고 들을 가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과 친구들 간의 긴 대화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차 변론이니까요. 이 차, 삼 차까지 다 묵상하려면 한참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욥과 친구들의 논장을 몇 장으로 그냥 줄여서 기록하셔도 될 텐데 삼십여 장으로 길게 펼쳐 놓으셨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친구들과 욥의 대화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기 위함이라 생각이 됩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러 왔다 하면서도 결국 그들의 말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그들 안에 얼마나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 친구들을 향한 욥의 말을 통해 알게 되는 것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욥도 결국 인간이구나. 친구들을 향해서 그렇게밖에 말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욥의 연약함을 보게 되고 욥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속이 얼마나 더럽고 교만으로 가득한지를 제대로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리고 그 말씀으로 기도 가운데 깊이 들어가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악한 것만 발견하게 됩니다. 죄만 발견하게 됩니다. 내 생각이 맞다고 얼마나 드러내려고 하고 내가 좀 알고 있다고 얼마나 나타내려 하는지, 또 누군가가 나에게 억울하게 무엇라고 말하면 조금도 듣고 있지 못하고 섭섭함을 나타내는 우리의 모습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제 남을 향해서 하는 말을 멈추고 우리의 속을 더 들여다보기 원합니다. 사람을 향한 말은 멈추고 하나님을 향한 회개의 입술을 열기를 원합니다. 욥기를 통해 우리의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더욱 기도로 엎드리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욥은 자신의 말을 잘 들어보라 라고 합니다. 칠 절 팔 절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욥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도리어 불의를 말하고 있음을 지적합니다. 친구들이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지만 실은 자신들의 선입견을 변호하려고 하였고 자기들은 욥과 같은 재앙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변호, 변호하려 하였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죄가 있다고 계속 욥에게 반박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자기들보다 의롭고 온전했던 욥에게 재앙이 임했다면 자기들에게도 이런 재앙이 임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친구들 생각에는 욥에게 죄가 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거짓된 변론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책망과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항상 진실과 사실에 기초해서 변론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감찰하실 때 금방 드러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십이 절에서 욥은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표준 새번역은 이 본문을 너희의 격언은 한낱 쓸모없는 잡담일 뿐이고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이 말은 욥의 친구들의 주장이 논리가 빈약하고 허술해서 쉽게 무너지는 토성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어떤 대가를 치르, 치르더라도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나님께 고하겠다. 욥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욥은 자기 생명을 돌보지 않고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하나님과 변론하려고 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하나님께서 나를 죽이려고 하셔도 나로서는 이제 잃을 것이 없다. 그러나 내 사정만은 내가 하나님께 아뢰야겠다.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무죄를 반드시 변론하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악한 자는 하나님 앞에 감히 서지도 못하지만 욥 자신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자이기에 하나님께 나아가 변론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합니다. 욥은 자신이 죄가 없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 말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나와 변론할 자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욥은 죄가 없기 때문에 누구와도 변론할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하나님이라도 욥을 정죄하고 고소할 거리를 찾아낸다면 욥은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생명을 잃게 되더라도 하나님을 만나서 자신의 죄를, 죄가 없, 없음을 그렇게 하나님께 주장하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그것이 욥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에 욥은 더욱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하나님께도 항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욥이 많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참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죄와 무진장 싸워서 이겨냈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보시고 아신다고 생각할 만큼, 하나님 앞에 떳떳할 만큼 그는 모든 힘을 다해서 그의 온전함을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상실의 아픔과 이해되지 않는 정신적인 고통, 그리고 질병으로 인한 육신적 고통까지 더해서 아주 많이 예민하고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고난을 당했을 때 처음에 하나님께 겸비한 모습을 보였던 이 욥이 친구들이 와서 욥의 마음에 억울한 말로, 가시돋친 말로 화살을 쏘아댈 때에도 그 모습이 변하지 않고 여전히 겸비한 모습을 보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욥이 이렇게 목숨을 걸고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가 무죄라는 거 하나님은 아실 테니 하고 그냥 침묵하면 더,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사람들이 거짓 증언을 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그 얼굴에 침을 뱉고 욕짓거리를 하고 뺨을 때려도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독생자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형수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혀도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참으로 겸손하셨고 겸비하셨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닮아가야 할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습이, 억울한 곤욕을 당할 때에 우리의 모습이 입을 열지 아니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억울하게 환난을 당하고 모함을 당하면 말할 수 없이 마음이 상하고 마음속에 하고 싶은 말들이 가득 차오릅니다. 아무 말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참으로 어려워서 병이 날 지경이 됩니다. 또 잃어버린 자존심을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아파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하지만 충분히 항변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침묵하는 그런 겸비함을 가진 자를 하나님은 매우 주의 깊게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알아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도 그렇게 하셨듯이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것으로 계수해 주시고 우리를 더 높은 곳에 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완전한 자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완전한 사람, 깨끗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더욱 계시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깨끗하심을 더욱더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밝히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함을 보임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욱더 밝히 알게 되고 더욱더 보게 되는, 하나님 더욱더 가까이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아직도 멀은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는 아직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말하고 싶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십시오. 아직까지도 예수님의 겸손함과 겸비함을 담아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또 말씀을 기억하며 씨름해 보겠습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완전함을 보여드리는 자로 성장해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저희의 손을 붙드시고 저희의 마음을 붙드시고 저희의 입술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더 높은 곳에 올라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임직자 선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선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교회를 내 몸과 같이, 영혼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러한 분들이 선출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해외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안전을 지켜주십시오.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십시오. 특별히 영적으로 마르지 않는 생수가 날마다 흘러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땅이 변하여 복을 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